2022년 10월 둘째 주 새벽 단상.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왔다고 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예수님을 육신으로 삼고 왔다. 하나님의 말씀은 직접 못 들으니 시대마다 하나님이 보낸 자의 육신을 통해서 전달된다. 하나님이 보낸 사명자가 먼저 깨닫고 때를 따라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다. 말씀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고 실천해야 된다. 그러나 말씀을 잘 깨달으려면 먼저 예수님에 대해서 잘 깨달아야 된다. 성경은 나에 대한 증거니라 하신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성경의 모든 말씀이 예수님에 대한 것임을 깨달았고 그에 따라 성경의 말씀들이 다 풀렸다. 이로써 성자와 함께 그가 다시 오신 증거로 새 역사가 시작되었다. 우리는 약속대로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았다. 그는 영으로 오셨다. 그로 인해 다시 오신 성자를 맞았다. 시대 사명자를 통해 시대 말씀을 듣고 다시 오신 예수님과 성자를 깨달았다. 맞은 자들은 모두 삼위 앞에 예수님 앞에 신부다. 우리는 맞았으니 요한계시록 20장 6절 말씀과 같이 천년 동안 그리스도와 더불어 왕노릇하는 혼인잔치를 하게 된다. 육이 살아서도 하고 육이 죽으면 영으로 한다. 혼인잔치란 결혼잔치다. 결혼잔치란 삼위와 예수님을 사랑하며 삼위와 예수님 앞에 신부로서 말씀의 잔치, 영적 사랑의 잔치, 삶의 잔치, 휴거의 잔치, 부활의 잔치, 영광의 잔치를 하는 것을 말한다. 하나님의 역사는 성경에 예언된 대로 펼쳐진다. 구약, 그리고 구약에서 예언한 신약, 그리고 신약에서 예언한 새 역사다. 하나님은 시대에 따라 차원을 높여 역사를 펴나가신다. 구약 때는 하나님 앞에 종 입장으로 믿으며 살았고, 신약 때는 자녀 입장으로 믿으며 살았고, 천년 역사는 신부 입장으로 믿고 산다. 같은 하나님의 역사이지만 차원이 다르다. 어떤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이 말씀을 중심하여 좌로나 우로나 흔들리지 말고 삼위와 예수님과 같이 사는 낙으로 이때를 잘 살아야 된다. 그러면 이상세계의 기쁨과 사랑의 세계가 연속 이루어지고 새 시대의 보람을 연속해서 누리게 된다. 보냄을 받은 자는 보낸 자와 일체다. 일체이지만 반드시 쪼개서 봐야 된다.
하나님이 예수님을 보내어 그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그 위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늘 일체되어 말씀하시고 행하셨지만 엄연히 근본자 하나님은 따로 계신다. 다시 오신 예수님을 맞고 삼위일체를 맞으면 누구든지 신부가 된다. 첫 신부의 열매를 통해 신부의 역사가 시작된다. 신부는 예수님의 제2의 몸이 되어 사명을 한다. 신부가 아니고 형제같이 대했으면 못했을 것이다. 사랑하는 자로 사니 그렇게 할 수 있었다. 사람과의 사랑도 크지만 전능하신 하나님과 성령님과 성자 그리고 그가 보낸 예수님을 신랑으로 삼고 살면 그렇게도 기쁘고 즐겁고 이상세계라는 것이다. 이것을 못하면 신앙생활을 해도 기쁘지 않고 사랑이 충만하지 못하다. 휴거의 비밀은 사랑이다. 누구를 사랑하느냐? 삼위다. 예수다. 삼위와 예수를 사랑함으로 휴거된다. 그러므로 사랑 휴거다. 이 세상에서 사랑이 깨지면 모든 것이 깨져서 미움의 세계가 된다. 이와 같이 삼위와 예수를 향한 너희의 사랑이 깨지면 모든 것이 깨진다. 신약 때 자녀권의 휴거는 마음과 뜻과 목숨 다해 하나님 사랑, 형제 사랑이라고 했다. 그렇게 하면 신약 자녀권의 휴거를 이루었다. 이 시대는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 삼위일체 사랑, 예수님 사랑, 형제 사랑이다. 이로써 우리는 휴거의 삶을 살게 된다. 이것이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다. 신앙생활을 오래 해도 제대로 모르고 하면 평생 해도 이룰 것을 못 이룬다. 제대로 알고 행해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이룬다. 세상에서 천국을 이룬다 하지만 하늘나라처럼 완벽할 수 없다. 오직 하늘나라만 완벽한 천국이니라. 그래서 너희 영이 잘되게 하여 그 완벽하고 완전한 천국에 와서 살도록 뜻을 두었다. 육신은 한 세월을 살다가 끝난다. 그 육신은 영원한 나라에 올 수 없다. 영이 잘 돼야 영원한 나라를 차지하게 된다. 그러므로 나는 영이 잘 되도록 영을 핵으로 돕는다. 그러니 육의 상황이 안 됐다고 낙심하지 말아라. 내 영이 잘 되고 형통하리라. 그로 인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다. 항상 영이 잘 되게 기도하며 삼위일체와 예수님을 사랑하며 살아야 된다. 우리는 하나님 절대사랑, 성령님 절대사랑, 성자 절대사랑, 예수님 절대사랑, 그 말씀을 전해주는 시대 사명자 절대사랑이다. 그러면 신앙에 있어 절대적인 자들이 되는 것이다.
모두 삼위와 예수님을 사랑의 대상으로 보고 살아야 된다. 그래야 어떤 일이 있어도 무슨 일이 있어도 흔들림이 없이 삼위와 예수님을 붙잡고 시대 사명자와 마음과 심정이 떨어지지 않고 일체되어 힘있게 살아간다. 우리는 모두 한 지체다. 그러니 삼위와 예수님을 사랑하듯 서로 사랑하고 위해주고 존중해주고 위로와 격려를 아끼지 말고 한 말씀, 한 삼위일체, 한 예수님으로 똘똘 뭉쳐 이때를 잘 살아가야 한다. 하나님은 끝에 가서 반드시 잘 되고 형통하게 해주신다. 그러므로 끝까지 낙심 말고 자기를 점검하고 자기 할 일을 해야 한다. 그리고 끝맺음할 것들을 잘 해나가야 된다. 사람은 끝났어도 하나님은 끝나지 않았다고 생각하며 항상 삼위일체 하나님만, 구원자 예수님만 쳐다보며 가야 된다. 아멘.